이제 이리 나와. 거기까지만 가. 이제 이리 와. 나와. 혼난다. 옳지. 주인한테 혼나. 자, 거기만 딱 냄새만 맡고 가는 거야. 옳지. 우리 나비 말 잘 듣네. <laughs> 우리 나비는 누나랑 산책 다녀서 이렇게 말귀를 잘 알아먹어잉. 그지? <laughs> 우리 초롱이도 말 잘 듣고. 말귀를 잘 알아먹어야 돼, 말귀를. 말귀 못 알아먹으면 안 돼. 아유, 힘들어. 아유, 따 산책 힘들어 죽겠다. <laughs> 이렇게 산책이 힘든디 살이나 쏙쏙 빠져보면 얼마나 좋냐. 40kg 딱 빠져갖고 가볍게 날아다니면 얼마나 좋을까. 그러면 뉴스에도 뜰 것이고 유튜브에도 뜰 것이고 인스타도 대박 날 것인데 <laughs> 혼자 이러고 상상을 해야지. <laughs> 아이고. 어디 갈라고? 어디 갈 거야? 아따. 한 바퀴 뺑 돌았네. <laughs> 스톱. 이제 너무 집 가면 안 돼. 이리 와. 나비 이리 와. 너무 집 가면 안 돼요. 그만 가. 안 돼. 혼나 혼나. 이리 와. 이리 와. 나비 여기 있다. 나무 여기 있다. 나비야. 여기 맡아. 옳지. 아유, 힘들어. 가자, 가자. 아이고. 가자, 가자. 좋아서 난리네. 좋아서 난리야, 좋아서. 지지. 야야야야야, 너 밥그릇 깼다. 통통하게 살쪘네. 그래도 오늘은 주인이 없어서. 주인이 어디 가서. 우리 나비는 얌전히 기다리고 풀냄새 맡고 있었어? <laughs> 아이고.